3만 유튜버 일주어터입니다. <laughs> 요즘 딸내미가 3만 구독자가 되었는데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
응. 아직 모르지 뭐 나는.
뭘 몰라요?
그게 뭐 좋은지 안 좋은지 알게 뭐야. <laughs> 근데 아빠가 참 네 선물 주더라.
아빠가요?
응. <laughs> 구독자 100만 만들기. 제발 책 좀 읽으라고.
중고서적에서 샀어요?
어.
제가 뭐 100만까지 욕심은 없지만 그래도 한번 읽어볼게요.
그래.
네, 감사합니다.
그래. 니는 사주로 봤을 때 책을 가까이 해야 돼. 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책을, 그러니까 나무를 가까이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책을 옆에 끼고 있어야 돼.
화주에 물이 많아서 몸이 불어 있는 거잖아.
어, 맞아. 그래서 살 빼려면 책을 항상 가까이 하고 있어. 나무를.
기쁜 소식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처음으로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빨리 박수 치세요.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정말 순수하게 제품만 받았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저도 예의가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리뷰 영상에 한 10% 정도의 가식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 한번 10%의 가식을 포함해서 솔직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리뷰해볼 제품은 무엇이냐면요. 바로 아이스크림입니다. 이 아이스크림이에요. 마이 비밀에서 나오는 아이스크림이고요. 이 한 통에 192칼로리예요. 얼마나 낮은 칼로리인지 좀 감이 안 오시죠? 그래서 제가 오늘 편의점에서 이 나뚜루 아이스크림을 사왔거든요. 이거는 995칼로리, 192칼로리, 995칼로리. 그러니까 이거 거의 7통을 먹을 수 있는 거죠.
칼로리만 따지면 배가 불러서 지금 니.
그죠? <laughs> 아니, 딸이 옆에서 멘트 하는데 이렇게 도와주질 못할 망정 그렇게. 엄마 경고야. <laughs> 용량도 똑같고 맛도 똑같기 때문에 한번 두 개를 비교해서.
맛은 똑같은지 아닌지 먹어보진 않고 뭔 맛이 똑같대.
아니, 같은 초콜릿이라고.
아, 그래. 초콜릿 맛이라고 하는데 뭐 그래.
<laughs> 잠깐, 엄마 두 번째 경고야. 자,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보여드려야지.
아,
아, 거참, 성격 급해가지고.
자,
<laughs>
색깔이 그게 진하구나.
초콜릿이. 냄새 좀, 냄새, 좀 이따 먹어. <laughs> 진짜.
아무 냄새도 안 나는데. 냉장고 냄새 나고 뭐 두 개 다.
이거는 좀 우유, 초코우유 향이고, 이거는 그냥 물 초콜릿?
아, 그냥 아니 그냥 초콜릿이고 이게 약간 우유 맛, 우유 냄새가 좀 더.
그지. 이건 초코우유 냄새고 이건 초콜릿.
그래 그래 그래. 응,
마이비밀부터 먹어볼게요. 자, 짠!
됐다.
<laughs>
맛있네. 응, 그러니까 조금 부드러운 맛은 덜하긴 한데.
나쁘지 않은데? 그러니까 그 카카오 56% 맛.
응. 어, 그래.
그지?
응.
나뚜루를 먹어볼게요.
봐. 많이 달고.
아,
확실히 다네. 확실히 달고 부드럽고.
요거는 우유를 섞었고 이건 물을 섞었다. 느낌.
그래.
그지? 그래, 살짝 이런 건 있다. 나뚜루가 우유가 섞여서 그런지 좀 입이 텁텁해.
이건 조금 깔끔하네.
이건 깔끔해.
그 맛이.
그래.
그래, 그런 맛은 있다.
언니 한번 먹어볼래?
나뚜루 먹고 이거 먹으니까 이게 더 뭐지 가볍고 더 낫다.
그래, 가벼워.
그러니까 이것만 먹으면 조금 아쉬운데 뭔가, 그지?
어, 두 개 같이 먹어야겠네.
이렇게요.
섞어 먹어볼게요.
그지?
<laughs> 그러니까 저의 결론은 두 개를 섞어 먹어라.
아니?
<laughs> 왜 섞어 먹는 게 맛있다며?
맛은 있지만 다이어트 하려 꼭 맛을 찾을 필요는 없잖아.
<laughs> 아니 그건 그런데 그냥 맛을 리뷰를 해주는 거잖아.
그래. 맛을 리뷰하는 거지만 그래도 도움이 되게 해줘야지.
아, 요새 인기 많다고 이렇게 멘트가 많이 늘어. <laughs>
뭐 다이어트 이런데 신경 쓰는 사람이 이걸 적극 추천해도 괜찮네. 음.
엄마 잔악계야?
음.
<laughs> 구독자분들이 좀 엄마를 재밌어 해주시더라고.
아, 진짜요? 고맙습니다.
엄마는 내 진짜 엄마잖아. 근데 내가 지금 두 번째 엄마로 알고리즘을 생각하고 있거든?
응. 기계에 딸리라고? 지랄하고 있어. <laughs> 아이고, 참. 아이고.